아이고, 죽자 죽어.
할머니 위험해요. 내려오세요.
할머니에게 무슨 사연이?
왜 이러시는 거예요? 내려오세요. 자기야, 다리 붙잡아야 해.
내가 살아서 뭐 하겠어. 여기서 끝내자 끝내.
할머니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족들을 생각하셔야죠.
힘 빼지 말고 모른 척 해줘요, 제발.
일단 진정하시고 무슨 일인지 저희한테 이야기해 주세요.
맞아요. 저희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도울게요.
진정하고 입을 여는 할머니.
자식 새끼들은 연락 끊기고 남편은 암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평생 모아둔 돈 조금이랑 보험금이 있었어요. 그런데 몇 달 전에 옆집에 30대 부부가 이사 왔는데 아들, 딸처럼 저를 챙겨주니까 마음이 가더라고요.
전형적인 사기의 향기가.
어느 날 미래를 편하게 보내려면 지금 돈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며 투자를 제안했는데 이 늙은이가 아는 게 있겠어요. 아들, 딸이라고 생각하고 맡겼는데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었어요.
한 번에 다 맡기신 거예요?
처음에는 조금만 맡겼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두 배가 불어나니까 욕심이 나서 모두 투자했더니
얼마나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?
벌써 한 달이 넘었어요.
집에 찾아가 보셨어요?
집에도 찾아가보고 부동산에도 연락해봤는데 애초에 거기에 사람이 들어온 적이 없다네요.
충격적인 소식.
계획된 범죄 같아요.
그 돈 없으면 난 이제 살 수 없어요.
할머니 포기하긴 일러요. 방법이 있을 거예요.
미안해요. 이 늙은이가 빨리 죽어야 했는데.
할머니가 미안할 건 아니죠. 나쁜 건 그 사기꾼들이고 할머니는 피해자일 뿐이에요.
맞습니다. 이 나쁜 사기꾼들.
할머니 우선 저희랑 같이 경찰서로 가요. 2차 피해자가 나올 수 있으니 막아야죠.
맞아요. 그리고 돈도 찾아야죠. 저희가 끝까지 도와드릴게요.
정말 저를 도와주실 건가요?
물론입니다. 꼭 사기꾼들 경찰서에 쳐넣어서 콩밥 먹여요.
사기꾼들이 잡혀서 돈을 되찾을 수 있게 구독, 좋아요, 응원 부탁드려요.